이게 물상으로 지금 그려지지 않는다. 물상 잡기가 어렵다. <laughs> 자, 물상이 왜 어려울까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물상은 사물의 형상 그대로를 그냥 우리가 살펴보면 되는 거거든요. 어렵다 하시니 제가 한번 자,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일단 자, 아신이 내가 무토예요. 그런데 이 무토는 자, 우리 그 산이죠. 산. 큰 산이에요. 근데 이게 큰 산이 되는지 어쩌는지는 자, 주위의 환경을 좀 살펴봐야 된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뭐 공개가 되지가 않았으니까 5월의 무토다. 요거까지만 이렇게 나온 입장이니까 절기로 한번 살펴볼게요. 5월은 자, 어떤다? 망종하지다. 양력으로 따지면은 몇 월달? 6월달이다. 지금이 9월달인데 3개월 전의 일인데 여러분 생각 안 나시죠? 덥기 시작을 했어요. <laughs> 아무튼 그 전에부터 더위는 이제 이렇게 다가오기 시작을 했지만, 이 뒷계절이 바로 미자예요. 그러면 갑목이 입묘를 한다. 그래서 제가 뭐 커팅, 끝 말 부분 뭐 이런 얘기를 전 강의에서도 드렸던 것 같은데, 녹음이 쫙 펼쳐질 대로 펼쳐져서 더 이상의 그 자라는 기운은 이제 그만하고 옆으로 퍼지는 기운이 이제 을미양 이렇게 되죠. 옆으로 펼쳐지는 기운은 이제 을이 되겠는데, 갑은 미에 묘하고 을이 양하는 기운을 띈, 그리고 오중에 기토가 록을 친다. 이거 이제 물상을 잡아보시면 여러분 뭐가 되냐면, 무토는 무성할 무자예요. 그러니까 갑을병정 무다 해가지고 양의 제일 꼭대기에 앉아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풀초자를 이렇게 위에다 견주게 되면 이게 이제 무성할 무자가 되는데, 이제 플러스와 마이너스, 그렇죠? 음과 양의 교접이 일어나는 상태다. 그러면 그 교접을 끝낸 상태가 바로 기토를 얘기하는데 과일의 살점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제가 그 책에 지금 앞으로 나올 책에다가는 연재시켜 놓은 게 그 어떤 씨방에다가 제가 연결을 시켜놨는데, 이제 뭐 과일이다, 뭐 음과 양의 플러스가 이렇게 양육이 맺어졌다 그러면 어떤 살점이 맺혀지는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이 음간들을 실과 견주잖아요. 그래서 어떤 양적 개념보다는 실적 개념인데, 그래서 우리 과일을 보고도 뭐라고 합니까? 아, 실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실이 될 수 있는 그 첫 번째가 바로 기토인데, 이 오중의 기토. 그래서 과일의 살이 차오르고 씨방이 형성되는 시기다라고 볼 수 있으면, 이 이제 뭐 자오묘유 그 <clears throat> 자체를 우리가 정인을 삼는다. 그래서 이제 뭐 격으로 따지자 그러면 이제 정인격이 되겠는데 <clears throat> 또 목소리가 가네요. <laughs> 자, 정인격이 되겠는데 정인격을 뭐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마세요. 정인은 뭡니까? 어머니죠. 그래서 어머니와도 같은 격을 내가 가지고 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그러니까 내가 슈트를 입는다 그러면 뭐 정장 슈트도 있을 수 있겠고 캐주얼 슈트도 있을 수 있겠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슈트를 내가 이제 초이스를 해야 된다 그러면 바로 정인이다. 어머니의 슈트를 입었다 그거예요. 그러면 어떤 걸까요? 그냥 어머니의 그냥 그 모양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르고 건강하게 잘 자라거라 우리 아들아, 우리 딸들아 이거예요. 그런데 아주 좋은 거죠. 그런데 이제 자식의 입장에서는 또 뭐가 될까요? 아, 잔소리. <laughs> 엄마, 어제도 한 말, 오늘도 한 말 그만 좀 하세요. 자, 글과 학문 자격이 바로 정인이 되는데 글과 학문 자격은 뭘 해야 된다? 그렇지, 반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복이 다른 말로 한다 그러면 잔소리가 되는 거죠. 매일 귀에 뭐가 앉도록, 못이 앉도록. 자, 못같이 생겼죠, 이거. 못. <laughs> 자, 이렇게 목까지 자, 귀에다 징이 박혀질 정도로 들어야 되는 그러한 것이 이제 정인이다. 그래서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격으로 삼으라는 거는 글과 학문 자격을 벗삼아 살아라 이 소리예요. 내지는 이제 어떤 자기만의 라이센스로 가지고 살아라. 그것이 이제 네가 사회를 살아가는데 어떤 네 슈트를 입은 모양이 될 것이다. 그거죠. 그런데 이 오중에 기토가 투구를 했어요. 지금. 이거 이제 뭐죠? 무토 입장에서 보면은 겁재죠. 겁재. 그래서 이 사람의 이제 성품을 딱 알 수가 있는데 이 인성을 가지고 있으면 참 사람이 차분하고 찹찹하고 그 다음에 도독적이고 그 다음에 명예 위주고 뭐든지 좀 양보하는 면을 좀 갖고 있지 않겠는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 아까 내가 뭐라 그랬죠? 실이라 그랬죠. 그래서 어떤 겁재가 투했다는 건 실을 위한 경쟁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가 기로 진입을 하기 위한 어떤 경쟁 욕구, 그 다음에 승부수 이런 것들을 많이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인격이라고만 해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잡잡한 상태로만 이렇게 통변을 하시면 안 되겠다. 자, 그런데 이걸 이제 물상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물상으로 옮겨보면 무토가 이제 5월에 무토다 그러면 큰 산이 돼요. 그죠? 그래서 이 산에 빼곡히 실록이 우거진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갑이 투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갑이 하나라 해서 나무가 하나다 이렇게 그리시면 안 되고 <laughs> 이 산에 온갖 초록 색깔로 물들여 놨구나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갑오사지죠. 그래서 갑이 온 산을 물들였는데 이 갑이 무엇이냐 하면 편관이 되는 거예요. 자, 편관.
자, 편관을 잘 쓰면은 더 용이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정관보다도 오히려 우뚝 선 모양이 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무토한테 을목이라는 거는 꽃이 되는데 꽃밭 화원보다는 자, 뭐가 됐을 때 낙락장송이 서 있는 그런 무토가 될 때 자, 사람들이 더 와 한다는 거죠. 그래서 편관인데 여기에서 조금 하나 더 등장한다는 게 양인 합살이 돼요. 그래서 자, 이 오는 정인이자 양인이 돼요. 무토한테. 그래서 인에서 스타트하죠. 인묘진 사오 되는데 이 왕지가 바로 이 양간은 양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인은 무엇을 좋아한다? 합살을 좋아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무토에 만약에 갑목이 있지 않다 그러면은 민둥산이 되겠죠. 그래서 참 볼품없는 산이 되는 거예요. 이제 무토의 입장에서는 갑목의 명암이 되잖아요. 그래서 나를 좀 사회에 내보낼 수 있는, 나를 표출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 갑이 이제 밑으로 호환을 시켜버리면 인이죠. 이 인이 된다는 것은 자, 호랑이의 권력 이런 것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와, 경쟁력도 굉장하고 그 다음에 어떤 자기 주장도 강하고 거기에 따른 어떤 지식 기반도 갖추어진 사람이면서 굉장히 자존심이 센 사람이구나, 이거를 볼 수 있어요. <laughs> 자, 거기에서 이제 계수가 이렇게 따르고 있어요. 자, 자칫 잘못하면 자와 오와 축과 미는 자, 뭐 할 수 있다? 너무 조열할 수 있다. 자, 조후가 이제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져 버릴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제가 너무 그 유튜브를 지금 여러분 3주 만에 지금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laughs> 좀 긴 시간 동안 해외에 나가 있다 왔는데, 이제 뭐 식구끼리 모임이 있어서 좀 나갔다 왔는데, 그 나라 사람들, 그러니까 날기, 일기 상태라든지 뭐, 그 지대의 환경, 요런 것들이 이제 조후가 될 수 있겠죠. 거기에 따라서 각지에 사는 사람들의 어떤 성품이라든지, 그 다음에 행동, 그 다음에 생김새, 그 다음에 먹는 음식 문화, 그 다음에 옷을 입는 문화, 요런 것까지도 굉장히 틀리죠. 그래서 더우면 더울수록 우리 어떻게 되나요? 걸칠 게 별로 없죠. <laughs> 근데 그렇게 걸치지 않아도 욕을 별로 하지 않아요. 그런데 추운 나라에서 만약에 그렇게 걸치지 않는다 그러면 쟤는 좀 특이한, 좀 이상한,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하나의 컬처가 되고 문화가 되고 그다음에 풍속이 되는 건데, 바로 지금 이 5월의 무토한테는 자, 뭐가 이렇게 풍성하게 뭔가가 어우러질 대로 어우러진 이 상태에서는 계수와, 그러니까 계수뿐만이 아니라 해수가, 그러니까 수가 딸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실록이 우거질 때는 이 갑목들이 무엇을 빨아먹고 살 것이냐 하면 바로 수를 빨아먹고 살 것이다, 요 소리죠. 자, 그래서 내리는 비도 좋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져 있는 해수도 좋고, 그 다음에 진토 속에 있는 자수도 좋고, 뭐 우리 이런 정도는 이제 지금 여러분 금방금방 나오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글자들이 여기에 관계가 되어 있으면 좋은데, 직접적으로 뭐 무자일주다 해가지고 오랑 충을 쳐버리면 충에 대한 어떤 훼손이 있게 되니, 이제 골고루 이게 뭐 이제 충이라든지 형이라든지 이런 관계를 조금 웬만하면 배속하면서, 아, 배속이 아니죠. 좀 제외하면서, 배제시키면서 이렇게 나열이 돼 있다 그러면 참 좋은 구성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계수기 때문에 내리는 우로스라고 얘기했죠. 무토에 쫙 비가 내려주니 가뭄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촉촉한 단비가 되겠죠. 근데 이게 이제 정재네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정재와 정인과 그 다음에 겁재와 편관을 쓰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 정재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하는 것, 그 다음에 고정적인 알뜰한 소득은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죠. 근데 이제 물상으로 그려보면 이게 뭐가 되냐면, 아, 우리 무정지합이라고 해요. 이제 여기에서 이제 무계합을 어떻게 그릴 것이냐, 요거 이제 지금 그 설명을 좀 요하신다고 이렇게 해놨는데, 무정지합이다, 이렇게 무계합. 이게 이제 정의 없는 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무토는 양의 극단이고 계수는 음의 극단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서로 떨어져 있는 공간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비를 뿌려주면, 자, 뭐가 생긴다? 무계합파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이거는 제가 물상으로 이렇게 무지개로 표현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양기가 가득 찰 때 그 뭐 플리트비체라든지 여러분, 아니면 그 어떤 계곡에 양기가 가득 차 있을 때, 이렇게 비가 약간 내려지거나 아니면 그 폭포에 이제 그 뭡니까? 그 이슬들? 이렇게 말해요. 물방울들, 요런 것들이 쭉 위로 올라가면서 뭐가 이제 형성이 되는 걸 볼 수 있냐면 무지개가 이렇게 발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무토한테는, 자, 5월의 무토한테는 바로 계수를 꿈꾸면서 정재를 내가 취하면서 뭐를 꿈꾸게 된다? 자, 무지개를 꿈꾸게 된다. 무지개 꿈이라는 소리예요. <laughs> 자, 요렇게 그리면 되는데, 이제 여기에서 갑기합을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이거를 또 질문을 하셨어요. 그죠? 자, 이 갑기합이 물상론의 5강, 6강에 제가 굉장히 디테일한 설명을 해놓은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게 설명을 했었어요.
자, 그런데 이 갑기는 이제 우리가 이 사람의 성향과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사람의 조직, 뭐 직장길을 딱 본다 그러면은 편관이죠. 지금 편관. 편관인데 갑기가 이렇게 합이 져 있으니까 이 편관으로 들어가기 위함에 어떤 강한 경쟁이 따랐겠다. 그리고 뭐 학교를 다녔으면은 자, 남녀공학을 다녔겠구나. 이분이 이제 여자분이라고 하시니까 남녀공학을 다녔겠구나. 뭐 이런 거는 쉽게 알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갑오가 사하고 을이 생하니까 아, 직업적 변동이 또 올 수도 있었겠구나. 뭐 이런 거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왜 정재를 바라니까 이제 오중에 자, 지나오는 어떤 운기에 따라서 을목을 따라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뭐 개인적, 그래서 이제 뭐 직업적 성향, 그 다음에 어떤 학부적인 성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엔 투한 학교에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니까 이거 사립이죠. 그래서 사립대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어 있다가, 그리고 갑이라는 것은 이제 고자, 뭐 요런 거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목자, 그래서 뭐 고려대, 그 다음에 이제 목자가 우리가 또 들어가 있는 거 동국대, 뭐 요런 거, 요런 대학에 이제 관련이 깊다가, 자, 을오 장생을 하고, 여기에 만약에 진자가 요렇게 돼 있다 그러면 뭐 여기에 을목이 요렇게 대지로 놓여 있으니 또 이제 이적을 할 수 있겠다, 뭐 이렇게 또 표현을 하는데, 이건 뭐 관성, 자기 직업하고도 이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뭐 이렇게 직업적인 특성, 학업적인 특성, 이 사람의 성품 이제 다 끝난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자, 무엇을 논할 수 있겠느냐. 지금 내가 이렇게 딱 보니까 판이 나뉘어요. <laughs> 자, 무계합파가 나뉘고 갑기합파가 나뉘더라 이렇게 되는데, 이거 보니까 남편을 사이에 두고 지금 무토와 기토가 옆에 탁 나란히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강의에서도 이제 매번 얘기를 드렸지만 갑은 무토보다는 무엇을 좋아한다? 그렇지, 미를 좋아해요. 아니, 기토를 좋아하는 거죠. 기토를 좋아하는 이유가 벌써 이제 답이 나와버렸는데, 자, 기토는 지지로 내리면 뭐가 된다? 미나 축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무토는 자, 진이나 출이 되죠. 자, 요런 요량을 가지고 있는데, 자, 갑이 입묘를 하는 거예요. 기토를 보면 좋아 죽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 기토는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토는 미자와 축자를 갖고 있는데, 자, 성정이 어떠하죠? 자기를 입묘시킬 줄도 알고, 그 다음에 양인의, 양인 기질이죠, 지금. 운간도 양인을 정한다면 기의 미에 양인 기질을 이렇게 드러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변화무쌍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둘 사이가 꽁냥꽁냥한 사이가 그냥 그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초선에 만났던 거니까 나보다 맨 처음에 만났던 여인, 그래서 뭐 이제 동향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 뭐 같은 동교, 동문 출신이 될 수도 있고, 요러한 것인데, 제가 갑기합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드렸죠. 이미 갑 속에 뭐가 들어가 있다? 기토가 들어있더라. 그리고 기를 취하기 위한 그 어떤 3억 분의 200분의 1 <laughs> 요런 거. 그래서 굉장히 뭐라 그러죠? 갑이 물을 보는 것보다는 자, 어떤 그 양토육목의 물상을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물상론에다 양토육목의 그 그림을 이제 그려놨었는데 딱 그 상태라고 이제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물상을 그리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아닌 그녀하고 이렇게 알콩달콩한 모습을 이제 여러분이 볼 수가 있는 거죠. 오중의 기토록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여인도 사회적으로 뭔가 입지를 가할 수 있는 여인이 되었다라고 보는데 <laughs> 자, 이 갑목이 무토한테 와가지고 뭐가 되는 거죠? 이제 독산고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자, 기토 여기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기토에 갑목이 서 있는 것을 이렇게 본다 그러면 자, 이런 거죠. 논밭의 기토다. 그래서 다 그 주변 방국이 자, 뿌리를 내리고 내가 다 그 자리에 아담하게 서 있고, 이게 뭐 우리 또 뭐라 그러죠? 이게 신약한 명조일 경우에는 자, 뭐다 쓰러진 논밭에 갑목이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논밭에 쓰러진 갑목이 될 수 있다. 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벌써 5월에 무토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 어떻게 되나요? 좀 신약 구조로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 자, 좋아 죽겠다가 왜 형성이 되는지 아시겠죠? 이거예요. 무토와 기토와 갑목. 그런데 이 갑목이 나에게 와서는 자, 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독산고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외롭다. 요거죠. 요거. 독산고목, 외롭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외롭기는 외로워도 굉장히 뭐가 되는 거예요? 출세하고 그다음에 출중한 인물이 되게 하는 것은 바로 무토의 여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딱 봤을 때 아하, 이 석연치 않구나, 이거를 <laughs> 볼 수가 있어요. 자, 밑에도 진짜와 술자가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누구보다도 진짜를 좋아하죠. 갑목이 출세 지향하기에는 진짜 이상이 없잖아요. 근데 꽁냥꽁냥하기에는 또 요 사이가 길한 겁니다. <laughs> 자, 그래서 갑기합과 무계합은 요런 건데, 자, 그러면 이 부인이 내가 이제 뭐 어떻게 할 것이냐, 바로 이것을 내 명조에 가지고 있는 겁재의 형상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이 남자를 안 만난다고 하더라도 내 명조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영향권은 다른 이성한테도 이렇게 불러일으켜질 수 있는 관계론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수를 뭐 하는 재미로 살아간다? 그렇죠. 나는 계수를 취하는 재미로 살아간다. 근데 이제 계수가 문 밖에 시어머니가 나를 도와주시는 형국으로도 될 수 있고요. 자, 시어머니와의 관계에서는 객이 충이 되죠. 그래서 나는 걔 싫다. 나는 네가 너무너무 좋다. 며느라, 나는 네 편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어머니가 나의 무지개가 돼주시는구나. 그렇지. 나는 자, 여기에서 이혼의 여부를 물어보셨어요. 그죠? 근데 이혼이 자, 잘 될까요? 안 될까요? 그렇죠. 잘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양인합살의 기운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갑목도 자, 기토한테 가면 좋아는 좋겠지만 자, 어떻게 된다? 갑목이 계속 끊임없이 살 수 있으려면 자, 계수에 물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갑목과 계수는 자, 한 궤적을 걷는다 그랬죠. 그래서 어머니의 어떤 품 안을 자, 벗어날 수가 없는 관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거죠. 뭐 여기에서 그 이혼이 잘 되겠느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딱 보시면 되겠고, 그 대신에 이 부부가 살아가는 유형을 딱 보면, 그러니까 이 명조 안의 부부죠 지금. 명조 안에 부부가 살아가는 유형을 보면 자, 어떻게 되어 있다? 아, 갑하고 기하고, 그러니까 딴 주머니를 차고 있는 형상이 보여요. <laughs> 갑목도 기의 정재, 그 다음에 무토도 계수의 정재를 취하고 있는 모양새로 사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이렇게 계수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계수를 극하는 것이 자, 무계합화 해가지고 수를 자, 계축시가 되겠죠. 시간이 이렇게 계축이 되네요. 그러면 백호에 놓여져 있는데 이 무토의 말년의 어떤 자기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이거 천을귀인이 붙었네요. 그죠? 그러니까 겁재의 어떤 그 이것도 겁재에 해당을 하지 않습니까? 자의 여기를 띈 겁재고, 자, 이거는 자, 이제 어떤 인성의 그 여기를 띈 겁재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천을귀인에 해당을 해요. 그래서 말년에 어떤 그 천을귀인에 해당하는 자식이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말년에도 이렇게 소득원이 생길 수 있는 어떤 부동산의 여건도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게 이제 부동산이 문서다. 이 사람한테는 정재지만 자, 남편의 입장에서는 문서가 되는데, 자, 문서를 꽉 쥐고 있으면 남편이 어디 안 갑니다. <laughs> 아시겠죠? 여기에 병화와 그 다음에 자, 기토와 정화는 들어있기 때문에 자, 이제 계수가 관건이기 때문에 여러분 눈치채셨죠? 자, 그래서 이게 왜 무지개가 되는지. 근데 이 씨앗을 누가 줄 수 있겠느냐? 이제 시어머니가 줄 수도 있다는 소리죠. 자, 그래서 뭐 해구의 방법까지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꽉 들고 있어라. 그러면 어느 정도 하다가 자, 어디 그대의 편에 이제 그 돌아오겠다. 이거를 감고 살아야 된다. 너도 본인도 자존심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혼하지 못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뭐 얘기를 해주시면 맞으실 겁니다. <laughs> 자, 오늘 한번 명조 이렇게 풀어봤는데요. 제가 좀 너무 많이 결석을 했죠. 이제 꼬박꼬박 일주일에 한 번씩 여러분 꼭 눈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